2025년 5월 28일 오늘 세계에선 무슨 일이? 첫 번째, 세계 기상기구 향후 5년간 기온 상승 경고. 세계 기상기구는 향후 5년간 지구 평균 기온이 기록적인 수준에 도달할 것으로 예측하며 이는 사회와 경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 예멘 사나 공항 공습. 이스라엘 국방부는 예멘 후티 반군이 미사일을 발사한 다음 날 예멘 수도 사나의 주요 공항을 공습했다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 트럼프 캐나다의 금총 시스템 참여 조건 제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캐나다가 금총 미사일 방어 시스템에 참여하려면 61억 달러를 지불하거나 미국의 51번째 주가 되어야 한다고 발언했습니다. 네 번째, 국제탁구연맹 새 회장 선출의 논란. 카타르 도하에서 열린 국제탁구연맹 총회에서 페트라 소린이 신임 회장으로 선출되었으나 현장에서 일부 대표들이 선거 과정에 항의하는 등 논란이 일었습니다. 다섯 번째, 푸틴 국제안보회의서 새로운 협력 강조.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모스크바에서 열린 제13차 국제안보회의에서 새로운 국제협력 구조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유라시아 지역의 평화와 안정을 위한 협력을 촉구했습니다. 오늘도 세계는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내일도 핵심 이슈만 전해드릴게요.